예전에 치루 수술 받았었지 않음? 아니, 그거는 치루가 아니라요. 치핵입니다. 치핵.
그거 아픔?
<clears throat> 뭐 엉덩이 수술 아프냐고? 왜 너 엉덩이 수술해?
아니 해야 할 듯.
<clears throat> 아, 진짜? <laughs> 씨발. 오, 축하해. 빨리 해.
앉아있을 때도 힘들고 잘 때도 힘듦 유유.
아, 진짜 그 정도야? 그러면 해야 돼. 이게 네가 미루면 미룰수록 고통이 심화될 뿐이야. 병원 가서 진찰도 안 받아봤죠. 자기가 정확히 지금 병명이 뭔지, 치핵인지 치루인지 모르죠.
인터넷에서 봤는데.
인터넷에서 봐서 어떻게 알아? 자기가 자기 똥꼬 이렇게 볼 수도 없는데. 다 그 의사 선생님이 똥꼬에 딱 손가락 <laughs> 넣어. 아, 더러워 씨발. 똥꼬에 딱 손가락 넣어주시고 진찰 해주셔야 아는 거야. 저는 어땠냐면요. 저는 그 증상이 나타나고 계속 피가 나오고 막 그랬어. 근데 좀 무섭잖아. 그래서 계속 안 가고 버텼단 말이야. 그렇게 한 3년을 버텼거든. 3년은 좀 오버쳤다. MSG 좀 쳤다. 1년? 2년인가? 아무튼 최초 증상이 나타난 이후로 한 2년 정도는 버틴 것 같아. 최초 증상. 그러니까 아이 뭐 이런 걸로 병원을 가 하던 게 이제 최초 증상이고, 나중에는 아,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하던 게 이제 그 나중에 심화됐을 때 한 1년 정도 지나서 그 아 이렇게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상태로 1년 동안 또 버텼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이 똥꼬에 밤송이를 집어넣고 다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앉아 있어도 아프고 서 있어도 아프고 걸어 다녀도 아프고 이제 <laughs> 누워 있어도 아프고 다 아파. 근데 그게 이제 미미하게 아프다가 아 막 신경 쓰이게 아픈 거 있죠. 아 왜 이렇게 막 이 정도 아픈 거 있잖아. 막 죽을 정도는 아닌 거. 그러다가 한 하루에 2번 정도 갑자기 이렇게 그 밤송이가 약간 회전회오리 하는 느낌이 들면서 존나 아파. 그때는 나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로. 내 장이 뭔가 썩어가고 있어서 얘가 이런 잘라야 되나? 약간 이런 존나 공포스러운 생각이 들어. 근데 그러면서도 1년 그냥 안 갔거든? <laughs> 그러다가 안 가고 안 가니까 점점 그 고통이 커져. 점점 늘어나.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범계에서 친구랑 만나기로 했었어. 일찍 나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백화점 옆이었는데 내가 딱 그 아픔이 올라오는 거야. 아, 근데 여태까지의 그 아픔이랑은 차원이 다른 아픔이 막 올라오는 거야. 왜냐면 여태까지는 약간 엉덩이 쪽만, 똥꼬 쪽만 좀 아팠는데 이제는 막 무슨 다리까지 저리고 막 아랫배까지 아프고 막 약간 하반신이 전체가 다 아픈 느낌이 들면서 막 열도 나고 막 핑 돌고 막 그래서 내가 쓰러졌어. 그 전까지는 밤송이었는데 이때는 그 뭐냐 한 분쇄기 같은 걸로 내 엉덩이부터 시작해서 막 약간 갈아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막 아무튼 그래서 쓰러졌어. <laughs> 그 백화점에서 픽 쓰러진 거야 내가. 그래서 막 쓰러진 다음에 쓰러지니까 느껴지는 게 좆됐다 이게 느껴져요 여러분. 그래서 울었어. 쓰러진 다음에 울었어. 아파. <laughs> 왜냐면 내가 좆된 게 느껴지니까 막 눈물이 막 나더라고. 그래서 아 여태까지 나는 왜 굳이 안 가고 버텼을까 막 이런 생각, 후회도 막 되고 이대로 죽나 이런 생각이 막 드니까 막 울었어. 쓰러져서. 그래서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돼. 근데 또 그때 되니까 내가 죽는 것도 죽는 건데 너무 창피한 거야. 근데 만약에 이대로 죽어서 뭐 예를 들면 장례식이야. 막 사인을 읽어줘. 사인은 똥꼬가 아파서 <laughs> 부모님한테 사인을 똥꼬가 아픈데 제때 병원에 가지 않아서 사망했습니다. 엄마가 그거 듣고 막 울어 막 이런 생각 막 다 나는 거 다 나. 너무 아프니까 안 되겠다. 이거는 지금 바로 병원에 가야겠다. 좆된다. 이렇게 되면은 내 인생에 진짜 내 가족한테도 너무 몹쓸 짓이고 <laughs> 너무 이렇게 죽고 싶진 않은 거야. <laughs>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를 걸고 있는 와중에 그런 생각이 난 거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전화를 받았어. 저보다 동생이에요. 형 무슨 일이야? 나 가고 있어. 이러는 거야. 내가 울면서 야, 나 죽어! 나 죽을 거야 돼! 이러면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막 심각해져가지고 왜 그래? <laughs> 형 왜 그래? 하면서 얼른 와가지고 바로 나의 택시에 태워서 바로 항외과로 갑니다. 항외과로 가서도 막 이렇게 찌질찌질대면서 막 너무 아프니까 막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이렇게 움찔움찔 오싹오싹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 의사 선생님이 들어오래. 그래서 바지 내리고 태아 수면 자세 아세요? 그러니까 바지를 벗고 이렇게 누우라 그래. 이렇게 누우면은 여기에 이불을 덮어줘요. 담요 같은 걸 덮어줘요. 왜냐면은 여기 간호사도 있거든. 여자 간호사분이랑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laughs> 계셔. 내가 이거를 다 까고 <laughs> 너무 인간으로서 수치스러운 걸 좀 배려해준다 봐. 담요를 덮어줘. 그 다음에 간호사분도 보는 상태에서 의사 선생님이 여기를 살짝 들춘 다음에 이게 무슨 기구인지 모르겠는데 이쪽 보고 있으니까 보지는 못했는데 여기에 뭘 넣었거든? 그 다음에 뭘 끼릭끼릭끼릭 돌려. 똥꼬가 끼릭끼릭 돌리니까 똥꼬가 점점 넓어지는 그 느낌. 이게 뭐라고 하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 근데 내 느낌으로는 약간 원통형으로 생긴 건데 그다음에 이렇게 넓혀놓은 상태로 여기에 이제 카메라 같은 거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안에 보려고. 존내 아파요. 이때는 마취도 안 해. 똥꼬 이렇게 강제로 넓히고 보는 거야 바로. 그러면은 이 카메라에서 송출되는 화면이 이 TV로 나와. <laughs> <laughs> 그럼 내가 이걸 보면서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줘. 자, 여기가 뭐 들어왔고 직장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설명을 해줘. 아, 내장 안쪽부터 보이지 않아. 그 들어갈 때 카메라가 이미 켜져 있기 때문에 내 살면서 자기의 똥꼬를 볼 기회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거를 이제 다 보입니다. 네, 보니까 뭐 여기 안에 뭐 보면서 막 이렇게 막 보여줘. 잘 기억 안 나는데 여기 이땐 너무 수치스러워서 기억을 지우고 싶어가지고 이런 고통스러운 기억은 기억나는데 이때 어땠는지 잘 기억 안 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찰을 합니다. 처음에는 그러니까 손가락부터 넣어 보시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 뭔가 봐야겠다 싶으면 이 기구를 넣는 거거든. 손가락을 넣으셨을 때 뭔가 이상하니까 기구를 넣으신 거야. 그리고 심각함을 느끼셨나 봐, 의사 선생님이. 바로 수술을 해야 된대. 그래서 내일 수술을 하재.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손가락이 이렇게 있잖아요. 손가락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 검지의 한 중간 마디 정도 되는 길이에 살이 늘어져 있으니까 이거 수술을 해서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바로 수술을 하자. 왜 이제 왔냐, 심각한데. 지금 이 상태로 되게 심각하다고 막 하셨어. 그래서 이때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엄마 나 엉덩이 수술해야 된대 이러고 <laughs> 내일 수술해야 된대 이러고 이제 다음날 엄마랑 같이 와서 수술을 했죠. 수술을 하면은 또 이 수술할 때는 좀 달라. 이 수술실의 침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수술실 침대가 이렇게 생겼는데 수술할 때 어떻게 봤냐면 여기 엎드려 사람이. 여기 허리 부분에도 관절부가 있다. 사람이 이런 식으로 엎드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 허리 부분은 이렇게 올라와요. 고양이 자세처럼 눕게 되고 이 다리 부분은 관절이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 그래서 자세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런 느낌으로 <laughs> 자세가 됩니다. 그래, 산부인과 의자의 리버스 버전. 이 상태로 이제 수술을 하는데 이제 전에 넣었던 그 기구 넣고 마취는 물론 해요. 하반신 마취를 합니다. 그래서 와, 나 진짜 하반신 마취하니까 진짜 하반신이 사라진 느낌이 나. 그래서 아무 느낌 안 나는데 그 끼릭끼릭 하는 소리랑 막 고통 이런 건 없지만 감촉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감촉상 어떤 느낌인지 다 알 수 있어. 이게 뭔가 스테이크 써는 그런 느낌 있지. 칼로 나를 썰고 있구나 이 느낌이 나. 슥슥슥슥슥 뚝 막 이렇게 뭘 떼내는 느낌이 다 나. 이제 그 다음에는 뭐 레이저 같은 걸 쏘는 것 같은데 칙 하면서 레이저 같은 걸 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무슨 냄새가 나는지 알아? 진짜 놀랍게도 여러분, 삼겹살 집에서 고기 굽는 냄새 있지. 그 냄새가 진짜로 나. 내 똥꼬를 레이저로, 그러니까 그 지혈을 하는 거죠. 지지는 거죠. 그 지지는 냄새가 진짜 고기 굽는 냄새가 나요. <laughs> 그 소름 돋았잖아. 이제 그 다음에 수술 끝나고 수술이 어떻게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손에서 이 검지의 한 중간 마디 정도의 살점이 늘어져 있어서 이걸 떼내야 된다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의사 선생님도 막상 수술을 위해 확실하게 개통을 해보니까 이게 하나가 아니라 이게 세 개였던 거야. 이만한 게 세 개가 있었어. 이 세 개가 내 엉덩이를 거의 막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떼어낸 살점을 저한테 보여줘요. <laughs> 와, 소름 돋더라고. <laughs> 존내 커. 딱 이렇게 수술 잘 끝내고 1인실에서 하루인가 입원하고 퇴원을 합니다. 아, 근데 그 존나 아파. 근데 마취 풀리잖아. 그럼 자기 살 떼어내고 이랬었던 거잖아요. 존내 아파 진짜. 열도 나고 똥꼬가 존내 따가워. <laughs> 따가운데 심지어 지혈한다고 이 똥꼬를 벌린 상태로 뭘 쑤셔 넣어놨단 말이야. 그래서 그 이물감이 존내 불편해. 사람을 빡치게 만들어. 그리고 이제 뭘 먹기가 거식증이 비슷한 게 생겨요. 배는 고프거든요. 관장도 하고 공복 상태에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배는 존내 고픈데 뭘 먹어도 된대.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똥꼬가 아픈데 내가 이거 뭘 먹어서 소화가 돼서 이게 나올 때가 되면 나는 죽지 않을까? 이 생각이 존내 들어. <laughs> 그래서 뭘 안 먹게 돼. 그래서 그 하루 입원인가 이틀 입원인가 했는데 그 너무 힘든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퇴원할 때는 식이섬유라는 걸 줍니다. 그러니까 이걸 왜 먹냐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그 내가 여기 살이 이렇게 늘어져서 이거를 막고 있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걸 떼냈잖아요. 그럼 떼내면 여기가 떼낸 부분이 레이저로 지지긴 했지만 이렇게 어쨌든 상처 부위란 말이야. 다른 부위도 상처가 크게 났다가 아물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아무는 거야. 부어서. 이러면 또 이 부은 게 또 다치고 다치면 또 아무는 과정에서 또 붓고 또 다치고 다치는 아무는 과정에서 또 붓고 하면서 이게 치핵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치핵이 재발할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이 식이섬유를 주는 겁니다. 이 식이섬유의 효능이 뭐냐? 똥을 크고 아름답게 쌀 수 있게 해줘요. 식전에 30분 전에 <laughs> 이걸 먹으면 똥이 너무 크고 아름다워져서 얘네가 이렇게 아무는 과정에서 붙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먹으라고 하는 거야. 이게 또 진짜 무서운 게 이제 어찌됐든간 내가 내 똥꼬에 살을 떼낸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수술도 했고 당분간 되게 똥 참기가 힘들어져요. 문제는 똥이 너무 크고 아름답다 보니까 근데 그 와중에 똥이 잘 안 참아지잖아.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신호가 오잖아?
대략 참을 수 있는, 내가 이거를 참을 수 있는 시간은 한 30초 됩니다. 30초. 보통은 아, 나 배 아픈데, 아, 똥 마려운데 이러면은 그래도 진짜 너무 마려워도 한 5분은 참잖아. 근데 이거는 30초도 못 참아. 무슨 이무기가 내 뱃속을 뚫고 <laughs> 나오려는 느낌이 존나 강하게 들어. 그래서 밖에서 만약에 내가 다 나다니고 있는데 똥이 마려워진다? 그냥 좆되는 거야. 아무튼간 뭐 이런 과정을 거친다. 똥꼬 수술을 할 때 전체적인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이런 내가 똥을 절대 참을 수 없다는 사실에 휩싸이면서 외출도 잘 안 하게 되고 그래. 그리고 좌욕을 계속 해야 되고 아무튼 전반적으로 되게 힘들어. 퇴원은 빨리 하는데 한 한 달 동안은 되게 힘든 시간을 보내요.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뭐다? 똥꼬가 아프면은 빨리빨리 병원에 가라. 멍청하게 버티고 버티다가 이렇게 <laughs> 저처럼 되면은 한동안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니까 절대 참지 마라.